들어가 사갖고.
아, 아,
그런 여자인 줄 알았으면은 안 들이, 우리 동네도 안 들여줬지요.
어. 아, 그, 어, 그 아주머니 집에 사는 거네.
우리 동네 마을에 와서 살아요, 시방.
동네. 어.
근데 아주 꽃뱀이단께 저 우리 옆 동네 영감님을 하나 사게 갖고는 돈을 일억을 빼냈대.
예. 일억씩이나? 어, 돈도 많네.
아저씨가 이제 농사지어서 돈이 일억이 넘 들었었는데 통장 그놈을 갖고 다니면서 마늘에도 있는데 마늘애가 나이가 두 살 더 많대 아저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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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여자가 어떻게 해서 꼬셨는가 모르는데 처음에 이제 맥주를 먹어갖고 꼬셨나 봐요.
아,
근데 그 여자를 데리고 다니면서 막 팔찌도 해주고 목걸이도 해주고 반지도 해주고 막 정심도 사주고 이제 그러고 데리고 다닌 게 말빨이 좋은 여자가 얼마나 좋았겠어요.
야, 씨. 어. 아, 재밌게 놀았네.
간이라도 높게끔 해준 게 이제 아저씨가 막 그 호감이 넘어가 버린 거지.
어, 아, 재밌게 놀았네, 그러니까. 재밌게 놀다가 이제 돈을 요구했구나.
돈을 좀 얼마가 필요한다고 하면은 그만 사천도 빼주고 삼천도 빼주고
어,
그래갖고만 그 큰 마누라가 통장 좋게 갖고 와보라 온 게 갖다 주더래요. 근데 뭔 돈을 이렇게 많이 뺐냐 온 게
어, 음.
나 존데 썼어 그러더래요 아저씨가.
아,
당신 돈인 게 당신이 썼은 게 잘했어 그랬대.
잘했어.
막 근데 막 시골이다 본 게 막 소문이 안 나요.
어, 소문이 나버렸구나.
응, 소문이 나갖고 이제 그 집에 영감님네 할머니는 알고도 그만 모른 척하고 있었는데 아들 며느리가 한테 사니까 막 사람들이 막 집이 시아버지는 막 예건이 어떤 여자하고 바람이 났대.
어, 음.
막 그러고 이제 소문이 시골 손님이 그잖아요. 소문이 막 그래서 안깨로 막 아들 며느리는 싫지 솔직히 돈 띄고 꽃뱀한테 물려갖고 시아버지가 그러고 댕긴다는 게
아, 아, 그렇죠. 어, 아이, 평생 모은 돈인데, 예? 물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아유, 그걸,
안 물려줘도 되죠. 땅이 많은 게 땅 물려줘도 되게. 근데 어머니 막 저 마을이 소문이 다 나갖고 막 막 이러쿵 저러쿵 그랬어요. 며느리가 그들에 서울서 왔는데 그냥 너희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라.
음,
너가 아버님이 그러고 다니니 잠깐 그러고 댕기다 말 걷지매. 그랬단지 잠깐이 아니라 한 이 년 끄석었어. 돈 그놈 많이 빼내려고 이 년을 끄고 물고 댕겼지.
많이도 놀았네.
밥 사주면 막 밥 먹고 남원 가서 막 옷집에 가서 옷도 사고 막.
어, 나이 먹은 사람이 오- 옷 욕심이 또 있어. 아, 나이가 칠십오라며.
칠십여덟이요.
칠십팔이라며. 어.
이게 칠십 한 다섯 살에 만났지.
어.
둘이서. 영감님 죽었어 그러고 나서.
아, 재밌게 놀다 살- 살다 갔네. 한, 한 일억 쓰, 일억, 일억, 일억 원어치 이용하고 갔네. 응? 그죠?
예.
아유, 씨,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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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복이야, 그건?
근데 병원에 그냥 찾아왔더래 여자가.
얼마나 또 다- 다정스러워.
아니 더 빼내려고.
몇 배 하려고?
그 며느리가 이제 그 적시는 그랬대. 당신이 얼마나 우리 아버님 돈을 더 빼먹으려고 병원에 그냥 찾아오냐.
음, 음,
아파갖고 계신디 막 여기 발도 대지 말라고 막 그러면서 막 쫓았다고 하더라고. 며느리가 야무라.
어휴. 근데 그, 저기 뭐야, 뺏어간 것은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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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찾나?
못 찾죠.
좋아서 준 거니까.
예, 좋아서 줬는데 뭐 시아버지가 준 건데 어떻게 뺏어와.
어, 어.
또 교회도 다녀 그 여자가. 근데 그 집에 아들 며느리가 또 교회도 다닌디 우리 마을에.
그래야, 아, 그래야지 저기 여러 사람을 만나니까. 어, 교회 다니고.
기사들이 밥 먹고 전부 다 꽃뱀이다 하면서 그 여자한테 넘어가지 말라고 그, 그 소리 했어. 기사분이다고 그냥 그러면 된디. 기사를 갖다 아저씨 아저씨 그렇게 말을 한다고. 영 기분이 상해서 시방 말도 안 한다. 인사도 안 하고 말도 안 한다.
그 얘기를 갖다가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주니까 사람들이 재밌어가지고 <laughs> 한 시간을 들었구만. 예? 뭐야, 누구, 누구세요?
친구요.
아, 친구가 너무 젊은데?
<laughs> 농사를 안 짓고 산 거예요. 그 신랑은 허리 아프다고 떡방에 가는데 허리를 뭐 어디 뜨끔하다가 다쳤다냐 어쨌다냐 다치도 않고 그냥 이리 뭐 들다가 뜨끔했단디
어,
방해실 해갖고 돈을 많이 벌어놓은 게 아무것도 안 하고 뭐 핸드폰만 방에서 보고 주식만 하고 시방 운동하러 가 둘이.
어, 방앗간에서 돈 많이 벌었구나. 하하.
각시도 무릎 수술해갖고 오전에만 방 앉아 뭐 보고 오후로는 저렇게 운동만 댕겨.
아, 음, 좋네요.
저도 아직 아무 요새는 일 처리가 일할 거에 없고 날씨도 덥고 그래서 수영장만 가요.
아니, 이 나이에 돈 벌려고 그러면 욕심이죠.
예.
돈 벌려고 그러면 욕심이라고. 이제 쓰면서 살아야지.
나도 쓰면서 사는데. 아유, 오십오 년 만에 고향 내려가지고 아줌마한테 또 재밌는 말 듣네. <laughs> 아, 아, 이, 이 동네가 또 유명한 바람 끼는 아줌마가 있어가지고 그 아줌마가 이 동네를 갖다가 다 헤쳐먹었네. <laughs> 아,
이제 그 영감님 돌아가시고 난 그냥 빼먹을 데가 없으니까 요 뭐 아까 그 조그마한 버스 그놈 오백 원짜리 그놈 타고 다니면서 영감을 하나 주워볼래도 없더라요. 영감님이. 저한테 넘어올 여, 남자가 없더래.
소문이 나가지고. 소문이 난 게 아니라 이제 나, 기술이 줄었나?
아니 노인들이 영감님들이 없지 다 죽고 이제 이제 남원으로 다녀 지방.
아, 아,
넓은 바닥에 가서 거시기해야지.
아우, 나이가, 나이가 많아가지고 어려울 텐데. <laughs> 현역이네. 완전히, <laughs> 저기 뭐야, 제, 제비 나이, 아, 꽃, 꽃뱀. 와, 진짜 완전히 우리나라 최고령 꽃뱀이다.
결혼 안 해봤대요. 아가씨랑 함께.
아가씨, 아가씨야.
아들은 어디서 하나 낳았어. 지 뱃속에서 낳았대.
의사래요?
아니요.
의사라며.
아니 서울에 산대 아들 하나.
아,
씨가 어느 아저씨 씨인가를 모르지. 지 뱃속에서 낳았으니까.
그렇죠.
젊은 시절에 아가씨 때부터 그 꽃뱀짓을 대구에서 하고 살았단데.
어, 대구에서, 대구에서 잘려가지고 이 남원까지 간 거구나.
예, 요 인월로 왔어요. 이제.
아,
우리 그런 여자 같으면 이제 알았으면은 우리 마을에도 아니었어. 근데 몰랐지 처음에는.
어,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모르겠네. 하염없이.
그러니까 한 시 이십오 분까지 기다려야 될란가 보다. 그놈 열두 시 오십오 분 차를 놓쳐버려갖고. 나도 병원에 갔다가 또 와야 되는데.
근데 차가, 차가 이게 수십 대가 있는, 열 대 정도 되는데, 그 시간이 맞아요?
예?
차가 열 대, 차 번호가 열, 열 개 정도 적혀 있더라고요, 차 번호가.
예.
근데 저 시간, 시간에 맞춰서 와요?
예, 와요. 그 시간에 맞춰서.
어, 그래요?
예.
차, 차가 다른 차들도 많은데?
오 분 있으면 오겠네.
오분요? 어휴, 그럼, 다, 그럼 다행이고.
한 시 이십 분 됐어.
아, 나도 지금 전화 왔는데.
아이고, 더워서 이걸 켜야 돼.
그거 없으면 진짜 못 버티겠다.
더워서요.
예.
바람이라도 그렇게 그렇게 맞지.
세상에 이런, 이렇게 좋은 세상이 어딨냐. 저 에어컨 나온다. 내 머리가 시원해.
예.
아, 머리가 막 빛나준다.
나 오늘 좋은 거 배웠네. 씨, 버스 정류장에서 저거 누르면 돼. <laughs> 아, 나 이거야, 원.
예, 시내버스 탄 데서 저것만 눌리면 시원해요.
어, 우리나라 선진국이라고 그러더니 이런 게 바로 선진국이지.
버스비 공짜지, 또 저그 목욕비 공짜지, 할매들.
어,
나이 많은 자신 양반들.
어,
그런 게 뭐 우리나라같이 좋은 그 시기가 없어요. 또 여기 버스 기다리면 여기 겨울이면 여기가 뜨근뜨근뜨근 하지.
어, 바닥이 따뜻해지고. 또 수영장을 삼만 원이면 한 달을 다니고.
천 원씩 받는데 할매들.
아, 그래요? 어? 아니, 삼만 원이라고 그러지 않았나?
삼만 원.
삼만 원.
예.
천 원은 또 뭐야? 하루에?
하루에 천 원씩 받는데요.
하루에 천 원.
노인, 노인, 응, 너는.
그러네, 천 원이네. 삼십 일이니까.
예.
아, 좋다. 아, 이 다시 또 돌아올까? <laughs> 오십오 년 전에 내가 여기 살았는데 다시 여기로 돌아올까?
요거는 인을이에요, 인을.
아, 이, 이널이요.
예, 인월면.
내가 인월, 인월 초등학교, 초등학교 다녔다니까. 내가 농구리에서 살았다고요. 농구리 아시나?
농거리가 어디요?
용두골.
응?
용두골. 지금 용두골이라고 그러던데?
용복걸?
용두골.
몰라요.
옛날엔 농구리라고 그랬어. 근데 이름이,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 어, 오십오 년 전.
바뀌었지야, 뭐. 옛날 이름, 마을, 마을의 이름이 딱 바뀌었어, 시방은.
네, 오십오 년 전. 오십오 년 전에 농구리였어요. 아버지가 저기 삼십 년생이거든. 엄마가 삼십오 년생. 그래서 어머니가 작년 돌아가셨는데. 아, 같이 오- 이렇게 내려온다, 내려온다 하고 나 혼자 내려왔네. 엄마 미안해. <laughs> 아버지 죄송해요. 나 혼자 내려왔어요.
고향에를 한번 오, 오고 자라 했구만요.
고향은 아니야.
고향은 아니야.
고향은 논산인데 여기서, 여기서 내가 초등학교 여기 다녔다고, 여기서. 아버지가 농구리에서
그 집이 없어요.
안 들리나 봐. <laughs>
할머니,
여기서, 여기서 저기 뭐야, 조통 초등학교 가려고 그러는데 여기 저 있죠. 조통 초등학교요. 여기서 기다리면 되죠.
오후로는 안 해.
네, 되죠. 어?
오전에만 하고 오후로는 안 해.
곧 와요? 아, 고맙습니다.
점심 먹으면 안 해.
뭐, 뭐, 방아찌로 오셨나?
뭐 볼일 보러. 아래끼 고춧가루 나랑 같이 찧었는데
아, 아는 분이시구나.
저 골목에서 나오시면 할머니가.
어. 아유, 허리 휘어가지고 힘들다. 도로 일로 내려올까봐. 아줌마, 도로 일로 내려올까봐.
예? 시골이 좋지요.
네, 도로 내려와.
보다 저 부산서도 많이 오고 이사를.
어, 그, 그 내려와서 뭐 해야 되나?
시골에 살기가 좋다고.
어, 그건, 그것 좀 알려줘.
<laughs> 내가 뭐 들어야 될지 알아요.
어, 옛날에 우리 아버지 나무, 나무꾼이었거든. 어? 그래서 인월시장에다가 나무 갖다가 팔고 그랬거든.
아, 옛날에.
어, 오십오 년 전에
예, 우리 친정아버지도 운봉에다가 장작 해갖고 갖다 팔고 그랬어요.
운봉. 그러니까 그때 그 나무에서 나무 자르면은 걸리거든. 그 몰래 잘라가지고 도끼로 쳐서 거기다 흙을 막 발라. 어, 차 왔다. 일 번인데? 저거 타면 안 되는데. 저, 저 이거 타도, 타도 돼요?
네.
이거 타도, 타도 그 초등학교 가요? 어, 가요? 어.